검사해도 안 나올 거예요.
음, 음.
뭐 신경전도나 근전도에서 안 나올 거란 말이에요. 이런 병 자체가 만성으로 이미 변해서 진단받는 경우가 많아요. 너무 흔한 병일 수도 있는 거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흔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안녕하세요. 의사들과 대화하는 여자 의대녀 이진입니다. 오늘도 통증 박사 안강 원장님과 함께 통증에서 벗어나는 방법 알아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요, 흉곽출구증후군에 대해 얘기 나눠볼게요.
네, 네,
지난번에 한번 언급하셨는데 진단이 어려운 병이라고 하셨거든요.
네.
진단이 어렵다는 건 발견이 어렵다는 얘기가 아닐까 싶은데 이 흉곽출구증후군 진단받은 사례 뭐 어느 정도 될까요?
음, 예, 예. 그러니까요, 흉곽출구증후군이라고 하는 게 정확하게 근전도, 신경전도도 이런 걸 통해서 정확하게 진단받는 경우를 진단이라고 하면 그것이 굉장히 드물어요.
네.
그래서 아주 드문 병, 그러니까 천 명에 뭐 두 명, 세 명 이런 게 될 수가 있고.
음. 음.
근데 이제 이것이 임상적인 진단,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이게 움직이거나 이럴 때 이게 마찰이 돼서 이제 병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있을 때는 안 눌린단 말이에요.
네.
검사를 해도 안 나올 거예요.
음, 음.
그다음에 신경도 많이 다치지 않으면 뭐 신경 전도나 근전도에서 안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근데 보통 그 정도 다치면 근육이 다 마르기 때문에 그것도 알죠.
네. 음.
그러니까 그런 경우까지 따지게 되면 그건 굉장히 많게 되죠. 그래서 이거는 헤아릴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백 명에 한 명일 수도 있고 백 명에 열 명일 수도 있고 어쩌면 백 명에 삼십 명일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거가 적정되지 않는 병이다 라고 해요.
음. 음.
그러니까 유령처럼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요, 정확히 어느 부위에서 발생하는 질환이고 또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지.
네. 네. 음, 네. 여기 이제 그림 일 이렇게 보시면요.
예. 예.
여러 개의 신경이 목에서 나가다가 목에서도 일단 걸릴 수가 있죠.
네.
그다음 중간에 근육, 경정맥, 그 다음에 뼈와 근육 사이 이런 거, 뼈, 그리고 또 지나다가 또 이것이 만났다가 또 헤어지면서 또 부딪히고, 그러면서 결국 목에서 어깨까지 나가는 동안에 여러 번 마찰되고 부딪히고 마찰되고 부딪히고 엄청나게 어려운 경과를 거쳐서 팔로 가는 거죠.
음. 음. 제가 지금 뻐근한 거는 뭐 그냥 근육 뭉친 거겠죠, 선생님?
네? 아, 아니, 그것도 여러 이제 체크를 해봐야죠.
네. 아, 예, 저 오늘 좀, 예, 예.
어쨌든 흉곽출구증후군이 그래서 어쨌든 너무 흔한 병일 수도 있는 거죠.
<laughs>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흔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게 보면 이제 여기서 이제 신경이 마찰되잖아요.
아하. 네.
그러면 이제 마찰되는 정도가 좋은데 너무 눌렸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뼈가 너무 자라가지고 이 사이에 눌렸어요. 안 좋은 자세를 취하거나 뭐 사고가 나거나 이럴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러면 이제 신경이 말라요. 그러면 이런 데가 마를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런 데가 마를 수도 있어요.
음.
손에 힘이 없어서 짚지를 못할 수도 있어요.
음. 네.
생각보다 여러 가지 너무 다양한 증상을 나타내요. 그리고 문제는 여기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이런 애들이, 자 보세요.
여기가 마찰되고 아팠어요. 음. 여기가 긴장되고 되게 아파요. 발도 저리고. 근데 마찰 또 없어졌어요. 근데 그게 계속 오래돼요. 그럼 뇌에 감작이 돼요. 그러니까 항상 만성통증은 어떤 거냐면 처음에는 괜찮아요. 아팠어? 아, 이까지가 이길 수가 있어. 어, 팔이 좀 저렸네. 말았어.
음.
근데 계속 저려요. 계속 또 일을 하게 되고 그럼 또 망가져요.
음.
근데 이게 한 석 달쯤 되면 어, 아픈 데가 쉬어도 계속 아픈 거예요? 그럼 이제 만성화된 거예요. 그러면 적어도 뇌의 어떤 최소한 뇌의 특정 부위까지는 이제 변화가 온 거예요.
음.
그러다 이게 한 일 년, 이 년이 돼요. 어, 그러면 아픈 데가 점점 늘어나고 더 아픈 데 늘어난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게 쉴 때 당연히 아프고 계속 아파요.
음.
어, 그러면 이건 장기화된 거예요. 그러면 완전히 만성통증을 굳은 거예요.
아.
그래서 삼 개월이 넘으면 신경 회로의 변화가 온 거지 아픈 데 병이 아니에요. 그때 가서는 아픈 데를 치료하는 게 의미가 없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래서 이, 이런 병 자체가 그렇게 만성으로 이미 변해서 온 진단받는 경우가 많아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포획 신경이 딱 눌리는 거가 바로 발견되고 그것이 검사에 나오면 정말 행복한 거예요.
음. 네.
그럼 풀면 끝나요.
아.
근데 마찰되고 이렇게 만성화돼가지고 계속 긴장된 상태에서 움직이면서 마찰됐다가 안 움직이면 좋아지고, 하지만 계속 긴장되니까 계속 아파요.
근데 네. 음. 음.
그러면 이제 문제가 뭐냐면 거기만 아픈 게 아니지. 항상 만성통증이 되면 변화가 오잖아요. 특히 목에서는 뇌신경의 변화가 온다 그랬죠. 그럼 눈, 얼굴, 뭐 목, 뭐 그 다음에 턱 이런 변화가 오고, 이, 그다음 머리 아픈 거, 일어날 때 어지러운 거라든가 이런 우울증 오고, 당연히 미주신경에서 소화불량 올 거고, 그다음 숨도 갑갑하고 여러 가지 증상이 온단 말이에요.
음. 음. 네. 어. 어, 네네. 음.
상부에 이런 변화가 오면 여러 가지 변화가 와요.
음. 저는 이 방송할 때마다 제가 이제 결과물을 보면 항상 이렇게 찡그리고 있는 거예요. 보니까 선생님이 통증을 설명하실 때 전 제가 이렇게 좀 그걸 상상을 하다 보니까 이게 과연 얼마나 아플지 사실 가끔은 좀 어, 진짜 힘드시겠다.
음, 음, 그렇죠.
상상만으로도 힘든데 이런 생각 드는데 이것만 해도 너무 아프잖아요. 근데 이게 만성이 된다 그러면 정말 아, 이건 제가 가늠하기 힘들 정도의 통증 같거든요.
네. 음, 자, 예.
근데 이렇게 증상이 많으면 진단이 또 어려울 것 같아요, 선생님.
그러니까 이거는 그게 진단이 어렵다는 것보다 진단을 하려고 그러면 안 나타나는 거죠.
예, 예. 음.
그러니까 환자분이 얘기하는 히스토리나 이런 걸 보고 이제 진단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디서 신경이 마찰되느냐, 사실 만져보면 다 나오거든요.
아, 아까 하신 말씀처럼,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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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런 것들을 잘 안 하면 알 수가 없는 거죠.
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엠알아이를 찍거나 뭐 이런 특별한 검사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직접 이학적 검사를 하고 환자의 말을 들으면 대부분 진단할 수 있어요.
음. 아. 네. 네. 음. 자, 그러면 이제 다른 질환으로 오인하기가 쉬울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검사장이 안 나오니까.
예.
예.
일단 증상은 여러 가지 나와요. 아까처럼 뭐 협착 증상도 나오고, 뭐 팔이 저린 거로 나올 수도 있고, 어깨가 아프기도 하고, 손이 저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테니스 엘보처럼 나타나기도 하고 등이 아프기도 하고 그 다음에 손가락 저리기도 하고.
음. 네.
근데 특징적으로 다른 증상들이 많이 동반되면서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이 저린 경우면 이걸 꼭 의심해 봐야 돼요. 이게 제일 많거든요.
음.
다른 데도 할 수 있지만. 그래서 요거는 아, 네 번째, 다섯 번째 저리다. 그럼 혹시나 여기 병이 아닌지 꼭 체크를 해야 돼요. 네, 네.
그러면 혹시 그 특징적인 증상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아까 말씀드린 거죠. 네 번째, 다섯 번째 중에 많이 하고요.
네. 음.
일반적으로 이제 팔을 들어 올릴 때 디스크 탈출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면 이제 스페이스가 좀 편해지는데, 이거는 들어 올리면 여기서 걸리면, 이게 여기서 걸리면 이게 올리면 더 편해져요.
네.
이게 어디에 걸리냐에 따라 달라요.
음.
여기서 걸리면 이렇게 들어 올리면 좁아져요. 그러면 이때는 더 아프죠.
음.
그러니까 어떤 특정 동작에 따라서 더 아파질 수도 있고 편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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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혹시 자가진단법 같은 게 있을지.
음, 아까 같이 팔을 이렇게 올리잖아요.
예. 예.
올리면 많이 아프게 한다. 그러면 이제 의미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런 식이 이런 이렇게 뒤로 제끼가 오래 있을 때 이제 저리거나 힘이 빠지거나 하면 아, 그러면 이제 증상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음. 어, 네. 음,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 진단이 까다로운 흉곽출구증후군 알아봤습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올게요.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상부흉추, 특히 사 번은 목팔 부위 증상이 나와요.
네.
하부흉추 증후군은 허리, 다리가 나오는 거고 방광이나 그 아래쪽 그런 거하고도 연관이 돼요.
음.